모닝 골방라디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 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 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오늘은 골방라디오 십오 일째이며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첫째 날이기도 합니다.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한 주간 되길 바랍니다.
스가랴 십삼 장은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전반부에는 예루살렘의 정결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고 칠 절에서 구 절 후반부에는 목자의 죽음과 남은 자 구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반부 일 절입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날에라는 말은 구약에 여러 번 등장하는 여호와의 날로서 종말의 날을 나타내는 전형적인 표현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정결의 일차적인 의미는 예루살렘에서 우상과 거짓 선지자들이 제거됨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종교적인 음행들이 자행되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불렀지만 집안 곳곳에는 맘몬의 신, 음란의 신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인 음행을 제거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밀한 종교적인 죄악들을 제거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은 궁극적으로 인간의 죄를 씻기는 보혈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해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예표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선포하신 것입니다. 본문은 선지자에 관한 결말에 대해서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시대마다 거짓 선지자들은 존재해 왔었습니다. 스가랴가 활동하던 때에도 사회를 어지럽게 하는 예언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거짓으로 증거하는 자들을 정결하게 씻어내야 했습니다. 당시 거짓 예언자들은 엘리야를 흉내내려고 털옷을 즐겨 입었습니다. 그들은 옷을 엘리야처럼 입고 종교적인 의식을 흉내냈습니다. 그러나 모방은 있을지 몰라도 진리는 없었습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사람들의 귀만 즐겁게 했고 종교를 돈벌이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결국 그들의 결말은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오 절입니다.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이 말은 거짓 선지자의 겸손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들은 온갖 수치를 당하고 난 뒤에야 그제서 거짓 선지자임을 실토하는 자백입니다. 결국 거짓 선지자들의 만행이 온 천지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거룩과 성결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죄와 공존하실 수 없습니다. 빛과 어두움을 나누듯이 참과 거짓을 가려내실 것입니다. 진리를 따라 살다가 당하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자기 연민에 빠지지 마십시오. 죄를 버리고 진리를 붙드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마침내 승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상과 거짓 선지자가 제거될 것이라고 하는 그 전반부의 말씀이 끝나고 후반부에서는 갑자기 분위기가 반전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죄와 더러움을 정결케 하기 위해 목자를 치시는데 그 대상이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내 목자, 내 짝된 자라고 말합니다. 칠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하나님께 속한 목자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죽임을 당합니다. 양들이 혼란 중에 흩어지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은 참 목자의 죽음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합니다. 그래서 스가랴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그의 죽음을 인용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죄가 없으신 참 목자이신 예수님이 왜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까?
남은 자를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예수님은 불같은 고통에 던져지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쓴 고난의 잔을 마시면서 구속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물론 삼백육십오 일 주님의 고난을 기념해야 하지만 특별히 한 주간을 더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주간입니다. 죄가 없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참 목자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애매한 고난을 불편해하지 맙시다. 연단의 시간을 인내함으로 이겨냅시다. 예수님의 죽음이 남은 자를 구원하듯이 우리의 연단의 과정이 생명의 결실을 이뤄낼 것입니다. 고난 끝에 부활의 영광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인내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